안녕하세요, 박한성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할 farming tactic 공략해볼 던전은 키이라강림입니다. 한퍼드에 오늘자 칠월 이십일 저녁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열리는 단 한 번의 챌린지 던전을 클리어하시면 보상으로 키이라 강림을 얻으실 수 있어요. 어, 영상 보신 분들 잊지 말고 꼭 클리어하시고서 던전 얻어두시길 바랄게요. 어, 키이라 강심, 키이라 강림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아멘 리더로, 아멘 리더로 tactic을 세워봤어요. 무과금 파티에 최대한 가깝게 tactic, tactic을 짰기 때문에 머신 고에몬만 여러분 열심히 준비하신다면은 어, 쉽게 파티 구성이 가능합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B파티, 손님 파티로 입장했고요. A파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A파티 리더 아멘 위에는 위아래 줄변 아닌 파이널 판타지 샨, 샨토토를 계승해 놓았어요. 어, 뭐 여러분들 반드시 샨토토가 아니더라도 뭐 바람의 검심 카오루 혹은 뭐 유유백서의 진, 뭐 그것처럼 그 위아래 줄변 안에 불속이 없는 몬스터, 그런 몬스터를 계승해 주시면 되고요. 잠재각성은 일 스밀, 스밀 장각 한 개면 충분해요. 다음 머신 고에몬이고요. 어, 머신 고에몬 위에다가는 저처럼 삼 신킬을 넣어두고서 신킬 세 개를 넣어두고서 그 위에 그냥 단순히 턴밀 방지용으로 계승을 하시거나 혹은 이 신킬, 이 신킬을 넣어두시고서 턴밀 방지용으로 적소 장비를 계승하시면 돼요. 어, 저는 부계정에 적소 장비가 없는 관계로 머신 고에몬, 머신 고에몬에 신킬 세 개를 넣어놨어요. 어, 다음 일반 고에몬이고요. 일반 고에몬은 단순히 그냥 턴밀 방지만, 턴밀, 턴밀 방지용으로 계승만 해주시면 돼요. 물론 그냥 고에몬 말고 어, 여름 고에몬, 스부 두 개 있는 여름 고에몬으로 대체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다음 풍신, 풍신류 몬스터고요. 어, 지금 이 캐릭터 세이주로 같은 경우에는 어, 장각, 아, 스킬 턴이 최대 이십 턴이기 때문에 장각 뭐 두 개만 박아주시면 충분한, 충분한데, 혹시 뭐 예를 들어서 보마처럼 스킬 대기 턴이 막 이십삼 턴, 이십삼 턴 막 이런 경우에는 사 층 오시리스에서 스킬 턴이 올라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풍신류 스킬로는 최대한 스킬 대기 턴이 낮은 몬스터로, 낮은 몬스터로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어, 지금 현재 제가 준비한 파티로, 세, 지금 이 파티로 파티 수부가 어, 총 열아홉 개이기 때문에 미리 그 여러분들 턴 계산해 보시고서 여러분에 맞는, 여러분에게 맞는 풍신 스킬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웰도르, 웰도르 위에다가는 수부 보석 올려놨어요. 장각은 스밀 두 개면 충분하고요.
그 딱 이 딱 한 턴만 오시리스에서 딱 한 턴만 스부, 스부 보석 enhance를 사용하기 때문에 꼭 그 이 턴짜리 스부 보석이 아니더라도 뭐 불속성으로 네 배 이상, 불속성으로 네 배 이상의 enhance를 가진 몬스터로 계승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대현용, 대현용 네르파가 있겠네요. A파티는 이것으로 준비가 끝났고요. 다음 B파티로 넘어가서 리더 아멘 위에다가 리더 아멘 위에다가는 Change the World, 시간을 멈추고서 드롭 조작을 하는 씨티더블유 스킬을 계승해 놓았어요. 꼭 이렇게 요미가 아니더라도 요미가 아니더라도 비너스나 혹은 크로노 터틀 아니면 그 강철의 연금술사, 강철의 연금술사 콜라보, 콜라보 던전에서 얻을 수 있었던 어, 장비, 시계 장비 혹은 뭐 어, 에반게, 에반게리온의 아스카 어, 이런 식으로 뭐 씨티더블유 스킬 가진 몬스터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골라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 머신고에몬 세 개를 준비했어요. 머신고에몬 지금처럼 어, 꼭 그 장각, 장각이 없으셔도 B파티는 장각이 없어도 충분히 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 장각 없이 그냥 만렙만 찍어서 어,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도트 에키드나, 도트 에키드나 위에다가는 어, 바람의 검심 카오루 준비했네요. 어, 위아래 줄변환, 저처럼 바람의, 바람의 검심 카오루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샨토토 아니면은 뭐 유유백서의 진, 이렇게 셋 중에서 선택해서 계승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파밍 준비가 끝났어요. 과금 전용 캐릭터들을 세어보면은 A파티, B파티 전부 다 합쳐서 다섯 마리밖에 되지 않아요. 혹시라도 그 아멘 있으시다면은 파밍 파티 준비에 있어서 과금 난이도가 많이 낮아질 거예요. 네, 이쯤, 그러면 이쯤으로 어, 파티 소개를 끝내고 바로 던전 입장해 볼게요. 시작! 어, 일 층, 일 층으로 쿠리, 쿠라, 쿠라미츠아인가요? 쿠라미츠아가 나와가지고 선제로 스킬 대기 턴을 이에서 삼 턴을 밀기 때문에 아까 그 파티 소개 때 말씀드린 것처럼 A파티는 몇몇, 몇몇 몬스터에게 어, 미리 스밀 장각을 조금 준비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먼저 일반 고에몬, 일반 고에몬 사용해서 일 콤보로 단순하게 그냥 일 콤보로 어, 잡아주시면 됩니다. 머신 고에몬이 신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딜량 충분히 나오고요. 다음 카스토르, 카스토르, 카스토르가 나와가지고 선제 공격으로, 선제 공격으로 이렇게 한, 하나의 드롭을 무한 변환을 시켜요. 어, 예전에, 예전에 제가 퍼즐 팁 영상으로 어, 빠친코 패턴, 지금 무한 변환 패턴을 어, 공략하는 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 거기서 말씀드렸던 거 여기서 다시 한번 짧게 요약해서 설명드리면은 어, 이 패턴은 드롭이 일정 시간마다 계속해서 규칙적으로 로테이션을 하기 때문에 자신 파티의 드롭 조작 시간을 미리 알고 계시면은 무한 변환을 하는 이 이 드롭을 자신이 원하는 색깔로 반드시 맞출 수가 있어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그 만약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에, 이쪽에 드롭이 올라왔죠. 무한변이, 무한변환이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속성은 머신고임을 사용하고 다음으로 위아래 줄변환 사용하면은 제가 원하는 속성은 불속성이 될 거예요. 불속성. 어, 불속성으로 원하고 지금 제 조작 시간은 구 점 오 초이기 때문에 어, 원하는 색깔에서 아홉 개 전으로, 그러니까 어, 드롭 변환 순서가 불, 물, 풀, 빛, 암, 회복, 그리고 다시 불순, 불, 불로 돌아가는 그런 순서니까 아홉 개 전이면은 빛 속성, 빛 속성에서 시작하면 되겠네요. 어, 이렇게 무한 변환, 무한으로 변환하는, 변환하는 드롭이 빛 속성이 됐을 때 시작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퍼즐을 굴리실 때 이 무한 변환을 지나치지 않고 퍼즐을 할 것이기 때문에 무한 변환 패턴의 위치에 따라서 무무각, 퍼-, 무무각 퍼즐의 위치를 잘 설정하고 시작하셔야 돼요. 만약에 왼쪽 맨 밑 여기서 시작했다, 여기서 무한변이 된다 한다면은 무무각의 위치는 오른쪽 맨 위가 될 것이고, 뭐 오른쪽 위쪽에서, 오른쪽 위쪽에서 무한 변환을 한다면은 무무각 퍼즐은, 무무각 퍼즐은 오른, 아, 왼쪽 아래가 될 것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어, 미리, 어, 요 변환, 변환하는 위치에 따라서 여러분들 잘 무무각 위치 잘 설정해 주시고 굴려주셔야 돼요. 어, 바로 한번 굴려볼게요. 빛속됐을 때, 빛속됐을 때 시작할게요. 아홉 개 전인 빛속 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맞춰주면은 드롭 조작 시간이 끝났을 때, 네, 지금이죠. 이렇게 끝났을 때 불속이 돼요. 어, 자신 드롭, 자신의 그 조작 시간에 맞춰가지고 만약에 일 초마다 변환하는 거라면은 일 초마다, 일 초마다 변환을 하는 거라면은, 어, 구 점 오 초면은 아홉 개 전에, 아홉 개 전에, 그렇, 그때 이제 드롭을 굴리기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어, 정확한 패턴 공략은, 어, 제 채널 그 재생 목록 보시면은 퍼즐 팁 영상 묶음이 있어요. 거기서 보시, 보실 수 있거든요. 네, 거기 쪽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라스가, 라스가 나왔고요. 라스가 나와가지고 한 턴간 리더 체인지를 해요. 여기서 리더 체인지 바로 풀어주기 위해서, 어, B파티로 패스를 해주시고, 여기서 머신고에몬 사용해서 머신고에몬 사용해서 그냥 굴려주시면 돼요. 어, 지금 이렇게 뭐 파친코 계속 돌아가지면은 속성 상관없어요. 속성 상관없이 뭐 다른 속성이 됐, 됐더라도 지금 이렇게 굴려주시면은 충분히 잡히기 때문에 아무런 영향 없고요. 마찬가지로 도트 에키드나, 도트 에키드나로 리더가 바뀌었어도 마찬가지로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다음 오시리스가 나와가지고 리더 이제 흡수, 흡수 패턴을 사용하고, 그리고 구름으로 드롭판을 가리지만은 뭐 상관없어요. 여기서 풍신 사용하고 enhance 사용하시고서 머신고에몬으로 바꾸고 그냥 굴려주시면 돼요. 지금처럼 드롭 색깔이 바뀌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보스 키이라층이네요. 키이라가 뭐 지금 선제 패턴으로, 선제 패턴으로 어, 유고판 기준으로 고정 위치 네 개 드롭을 일 점 오 초마다 무한 변환을 시켜요. 하지만 우리는 씨티더블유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죠. 여기서 머신고에몬 사용하고 위아래 줄 변환 사용하고 다음 씨티더블유 사용해서 평소 하시던 것처럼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까도 보여드렸죠? 무무각의 칠 콤보 터트려 주시면 됩니다. 뭐 enhance가 도트 에키드나가 신타입이 아니라서 enhance를 전혀 받지 못하더라도, 받지 못하더라도 지금처럼 충분히 오버딜량이 나오기 때문에 키이라 한 방, 한 방에 잡히, 잡히고요. 어, 뭐 이렇게 아멘 파티로, 아멘 파티로 키이라 강림 파밍 공략을 해보았습니다. 어, 좀 편하죠? 쉽죠? 네, 아멘만 준비해, 준비해 주신다면은, 준비해 놓으셨다면은 충분히 어, 파밍 쉽게 하실 수 있는 어, 공략이고요. 여러분들 아멘 파밍 공략에 많이 사용되거든, 많이 사용되거든요. 어, 여러분들 혹시 몸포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면은 아멘 어, 하나 정도쯤은 꼭 구비해, 두, 구비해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직까지 일 판에서도 아멘 정도로, 아멘이나 뭐 그 이상으로 파밍 공략하는데 좋은 리더가 몇 없어요. 어, <laughs> 아멘이 굉장히 좋은 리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하나 몸포 여유가 되신다면 막 일부러 몬스터 팔고서 아멘을 구비하시는 거는 어, 추천드리지 않고, 그냥 게임 하시다 보니까 어느 정도 몸포가 모여서 몬스터 포인트 모여가지고 뭔가 하나 구비하고 싶다 그러면 아멘 먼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아무튼 여기서 영상 이제 파밍 공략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어, 다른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